실내건축기사
필기 기출 문제. 구독, 좋아요.
상점의 디스플레이 기법으로서 VMD의 구성요소에 속하지 않는 것은? 정답 3번 SP. 대칭적 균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풍부한 개성을 표현할 수 있어 능동의 균형이라고도 한다. 사무소 건축의 실단위 계획 중 개실 시스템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2번. 독립성과 쾌적감의 이점이 있다. 디자인 요소 중 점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1번. 기하학적으로 점은 크기와 위치만 있다. Less is more와 universal space 보편적 공간의 개념을 주장한 건축가는? 정답 3번. 미스 반 데어 로에. 건축제도의 글자 및 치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글자체는 수직 또는 15도 경사의 명조체로 쓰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주방 작업대의 배치 유형 중 디귿, 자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1번. 인접한 세 벽면에 작업대를 붙여 배치한 형태이다. 실내 디자인의 계획 조건을 외부적 조건과 내부적 조건으로 구분할 경우 다음 중 외부적 조건에 속하지 않는 것은? 정답 2번 경제적 조건. 실내 공간 구성 요소 중 벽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다른 요소들이 시대와 양식에 의한 변화가 현저한데 비해 벽은 매우 고정적이다. 상업 공간의 설계 시 고려되는 고객의 구매 심리에 속하지 않는 것은? 정답 3번 디자인. 블라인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로만 블라인드는 날개의 각도로 채광량을 조절한다. 설치 위치에 따른 창의 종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정측창은 직사광선의 실내 유입이 많아 미술관, 박물관에서는 사용이 곤란하다. 이질의 각 구성 요소들이 전체로서 동일한 이미지를 갖게 하는 것으로 변화와 함께 모든 조형에 대한 미의 근원이 되는 실내 디자인의 구성 원리는? 정답 4번 통일. 아르누보 디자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지역의 문화적 전통을 디자인에서 배제. 현장감을 가장 실감나게 표현하는 방법으로 하나의 사실 또는 주제의 시간 상황을 일정한 시간에 고정시켜 연출하는 전시공간의 특수전시기법은? 정답 1번. 디오라마 전시.
사무소 건축과 관련하여 다음 설명에 알맞은 용어는? 고대 로마 건축의 실내에 설치된 넓은 마당 또는 주위에 건물이 들러있는 앞마당을 의미한다. 실내에 자연광을 유입시켜 여러 환경적 이점을 갖게 할 수 있다. 정답 3번 아트리움. 단독주택의 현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거실이나 침실의 내부와 직접 접하여 연결되도록 배치한다. 멀러리어 도형과 관련된 착시의 종류는? 정답 2번 길이의 착시. 주택의 부엌 가구 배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작업면이 넓어 작업 효율이 가장 좋은 작업대의 배치는 니은 자형 배치이다. 문스펜서의 색채 조화론에서 조화가 되는 색의 관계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 1번. 통일조화. 색의 명시성의 주요인이 되는 것은? 정답 4번 명도의 차이. 환경 색채 디자인을 진행하기 위한 과정이 순서대로 나열된 것은? 정답 4번 입지 조건 조사 분석, 환경 색채 조사 분석, 색채 설계, 색채 결정 및 시공. 같은 형태, 같은 면적에서 그 크기가 가장 크게 보이는 색은? 단, 그 색이 동일한 배경색 위에 있을 때. 정답 3번. 고명도의 황색. 먼셀 기호 YR 7퍼2의 의미는? 정답 4번. 색상은 주황의 중심색, 명도 7, 채도 2. 조명에 의하여 물체의 색을 결정하는 광원의 성질은? 정답 3번. 연색성. 다음 중 두 색료를 혼합하여 무채색이 되는 것은? 정답 4번 청록 더하기 빨강. 정확한 색채를 실현하기 위한 컬러 매니지먼트 시스템의 필요 조건으로 옳은 것은? 정답 3번. 컬러로 된 그래픽의 작성이나 화상의 준비에 각종 프로그램과의 호환성을 필요로 한다. 색채 계획 과정에서 디자인에 적용하기 위하여 컬러 매뉴얼을 작성하는데 가장 필요한 능력은? 정답 4번 art direction의 능력. 공공건축공간공장, 학교, 병원 등의 색채 환경을 위한 색채 조절 시 고려해야 할 사항으로 거리가 먼 것은? 정답 4번 내구성. 의자 및 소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세티는 고대 로마 시대에 음식물을 먹거나 잠을 자기 위해 사용했던 긴 의자이다. 특정한 사용 목적이나 많은 물품을 수납하기 위해 건축화된 가구를 의미하는 것은? 정답 3번. 붙박이 가구.
인간의 눈 구조 중 망막의 감각세포에서 모양과 색을 인식할 수 있는 것은? 정답 3번. 원추세포. 인간 기계 시스템을 수동, 자동, 기계화 체계로 분류할 때 기계화 체계의 예시로 적합한 것은? 정답 2번 자동차의 운전. 근육 운동 시작 직후 혐기성 대사에 의하여 공급되어 소비되는 에너지원이 아닌 것은? 정답 1번. 지방. 의자 좌면의 너비를 결정하는데 가장 적합한 규격은? 정답 4번. 사용자의 95%일 엉덩이 너비에 맞도록 규격을 정한다. 근수축의 종류 중 중추신경으로부터 오는 흥분 충동을 받을 때 항상 약한 수축 상태를 지속하고 있는 것은? 정답 2번 긴장. 신체 동작의 유형 중 굴곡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1번. 팔꿈치 굽히기. 인간공학적 효과를 평가하는 기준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1번. 체계의 상징성. 정신적 피로도를 측정할 수 있는 방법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3번. 근전도 측정.
구독, 좋아요.